아, 오늘은 이 차 타고 전화 옴. 어, 여보세요? 야, 나 김, 어, 뭐? 김, 뭐라는 거야? 김철구라고. 아, 여기 차라가지고 말이 잘 안 들려. 음. 야, 그런데 니 망, 맥레렌인가? 망라렌. 맥레렌 좀 빌려주라. 아, 안 되는데. 야, 그거 가지고 튀지 마라. 알았어. 야, 지하 주차장으로 와. 야, 니가, 니가 와, 그냥 여기. 아이씨, 니가 와, 그냥. 알았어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야, 나 가는 중이야. 야, 나 들어왔거든? 너 어디냐? 일단 나 킬 거다, 너. 아, 개쪽이 있긴 한데. 일단 튀어야지. 야, 도망가. 어. <laughs> 이 차는 이제 내 거다, 이 자식아. 전화, 뭐? 야, 내려라. 응, 아니야, 근데 이, 이 차는 이, 이제 내 거야. 내가 이래서 안 빌려주는 거다. 난 벤츠 S클래스는 타러 간다, 이제.
어? 하하, 이거 그럼 이 차 팔아야지. 야, 팔진 마라. 이미 공항으로 가는 중인데. 아, 여러분, 이렇게 하면은 법으로 가, 잡혀가는 이, 이런 일 절대 하지, 하지 마시, 하지 마십시오. 하지 말라고 보여드리는, 보여드리는 겁니다. 하면 진짜 경찰서에 잡혀가요, 그냥. 철컹철컹합니다. 마지막으로 드라이, 마지막으로 드리프트 실력 보여드리죠. 오늘 수월하게 되네. 수월하게 개뿔.
그래.